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오늘은 완전히 봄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깥 날씨가 굉장히 화창합니다. 여러분들이 그 봄나들이 하기에 상당히 좋은 계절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반야바라밀다 심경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clears throat> 불교도건 불교도가 아니건 반야바라밀다, 반야심경에 대해서 많은 사람이 알고 있고 또 독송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반야심경을 그 의미를 구절 구절을 하나씩 생각하면서 독송을 한다면 상당히 우리가 그 의미를 체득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제 나름대로 반야심경을 한번 해석을 해봤습니다. 반야바라밀다 심경. 반야바라밀다 심경은 자유, 즉 불교 반야심경의 공사상도 결국은 열반해탈로 표현하긴 하나 고액이 없는 자유에 대한 지혜를 얻고자 하는 자유론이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는 반야심경을 독송하면서 공에 대해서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공은 비어있는 것이 아니라 가득 찬 것으로 표현하는 것이, 가득 찬 것으로 표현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지구상에 존재하는 물체 중에 비어있는 것이 어디 있을까요? 하는 생각에 이르러서 심지어 우리가 매일 보는 하늘조차도 텅 비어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 감각으로, 우리 시각으로 보지 못했을 뿐이지 여러 가지 요소로, 아주 일적인 여러 가지 요소로 가득 찬 공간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공은 이질적인 물질로 가득 차 있다. 비어있는 것이 아니다. 이질적인 물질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갈등이 생기면서, 속에 서로 간의 갈등이 생기면서 긍정적인 현상으로 변화하기도 하고, 변화해서 새로운 물질을 생성하기도 하고, 또 부정적인 물질을 형성하기도 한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인류도 지구촌에서 80억 가까이 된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만은 서로 똑같은 사람은 없지 않습니까? 서로 이질적인 존재들이 모여서 갈등하고 또 그 속에서 조화를 이루면서 새로운 것을 만들기도 하면서 이렇게 지금까지 살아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반야심경에서 말하는 공사상도 바로 이런 관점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시공, 시간과 공간은 분리해서 생각할 수 없다.
시간이 없는 공간은 진공 상태이다. 진공 상태는 이 상태에서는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 그래서 정말로 죽음의 세계요, 무명의 세계이다. 우리는 시공간의 존재이므로 생로병사, 성주괴공하면서 변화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이 변한다는 것이 큰 기쁨이다. 이렇게 받아들여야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생로병사를 기꺼이 즐겁게 받아들여야 한다. 시공 속에서 우리 몸이 사라지지 않고, 즉 변화를 겪지 않는다면 이는 무명의 세계요, 암흑의 세계에 머무는 존재에 불과할 것입니다. 반야심경에서 공의 개념을 통해서 생로병사 변화를 받아들여서 이것이 죽음의 세계로 가는 것이 아니라 변화의 세계로 가는 여정임을 사람들이 깨닫게 해서 죽음의 고통을 헤매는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의 가르침을 제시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죽은 것이 없다. 죽은 것이 없다. 살아있지 않는 것이 살아있는 것에 도움을 줄 수는 없다. 똥도 살아있기에 생명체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이다. 허공에 가득 찬 이질적인 살아있는 요소들로 인해서 변화를 거듭할 수 있다. 하늘에서 내리는 비가 살아있지 않으면 생물을 살릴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매일 보고 접하는 모든 것들, 제가 컴퓨터를 보고 있고 핸드폰을 보고 있고 TV를 보고 있고 또 책을 보고 있고 하지만서도 이 모든 것들은 죽어있는 것이 아니다. 그들도 그 물체도 나름대로 사실상 활발한 분자 활동하면서 현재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 이것은 죽어있는 것이 아니다. 변화한 과정이 있고 변화한 상태다. 또 어떻게 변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형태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항시 고정되는 것이 아니라 형태의 변화를 거듭하고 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생각하는 생로병사는 죽고 사는 것은 하나의 관념에 불과하다. 결론적으로 세상 만물은 죽지 않고 단지 변화할 뿐이란 것입니다. 반야심경에서 말하고 있는 공사상이 바로 이렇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반야심경을 주역에 대비해서 한번 말해보자면, 주역에서는 변역, 불역, 간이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세상 만물은 변역, 변하여 바뀐다는 것이고 또 이 변화에 바뀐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는다. 불역 것으로 이 간단한 이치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불교 반야심경도 주역의 이치를 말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도 듭니다. 즉 관자재 보살이 반야라는 큰 지혜를, 반야의 큰 지혜를 사용해서 오온을 비춰보니까 모두 공, 변하더라. 변역. 그래서 제법공상, 모든 것이 변한다 생각한다. 그런데 이 공이란 것의 성질은 동시에 불생불멸, 불구부정, 부중불감하다. 곧 바뀌지 않는 변역의 성질을, 바뀌는 변역의 성질을 동시에 갖고 있더라. 다시 말해 세상 만물은 변역, 생로병사를 하면서 불역, 변하지 않는다는 진리, 그 진리, 변한다는 자체는 변하지 않는 진리를 갖고 있다. 이러한 이치를 세상 만물은 모든 것이 변한다. 변하지 않는 것이 없다. 죽지도 않고, 그러나 동시에 이런 원칙, 이것은 변하지 않는다. 죽지 않는다는 원칙은 죽지 않고 변한다는 이 원칙이 바뀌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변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런 걸 딱 알고 나니까, 이러한 세상 이치, 우주 만물 이치를 알고 나니까 모든 삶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반야심경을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만은 원리전도망상하더라. 이런 잘못된 세상에 고정된 것이라는 생각을 했는데 우리가 죽어보면 다시 한번 죽으면 끝이라는 변화가 없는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런 잘못된 생각에서 잘못된 생각을 멀리 떨쳐내니까 구경열반, 큰 기쁨을 맛보고 큰 자유를 맛보게 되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반야심경을 한 구절 한 구절 끊어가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관자재보살 행심반야 바라밀다시 조견오온. 관자재보살이 깊고 큰 지혜빛으로 오온을 비추어 보니까 개공, 오온이 모두 이질적인 요소로 가득 차서 서로 갈등하면서 조화를 이루는 등 변화를 하더라. 그 다음입니다. 도일최고역. 이와 같이 오온이 이질적인 생명체로 가득해서 갈등 속에서 변한 이치를 알고 나니까 삶에서 오는 일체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사리자 색불이공 공불이색 색즉시공 공즉시색 수산행식 역부여시. 사리불이여, 형상을 가진 일체 만물은 공, 즉 변한다는 것과 다르지 않고, 변화한다는 것은 형상을 가진 것과 다르지 않으니 일체의 만물은 곧 변한다는 것이다. 나머지 수상행식도 마찬가지다. 마찬가지로 변하고 변한다. 그래서 우리 몸도 순간순간 변하고 있고 마음 자체는 시도 때도 없이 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에 시제법공상 불생불멸 불구부정 부증불감. 저는 여기서 공의 이중적인 성격을 갖고 있다. 제가 공을 주역에 빗대서 불역, 변하고 바뀌는 것이고 변역, 변하지 않는 것이라고 표현했듯이 이 공이 변하는 것이긴 하지만 변하고 변해서 바뀌는 것, 변화를 거듭하는 것이긴 하지만 그 자체가 나지도 않고 없어지도 않고 더럽지도 않고 깨끗하지 않으며 늘어나지 않고 줄지도 않더라. 이것이 공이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일체의 만물이 공, 즉 변화한다. 생로병사, 변화를 한다. 고 생각한다. 그리고 동시에 변한다는 것, 그 자체는 변하지 않는다. 불역이다. 그래서 나지도 멸하지도 더럽지도 깨끗하지 않고 늘지도 줄지도 않는다. 지금 불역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변하지 않는 걸 얘기하고 있죠. 세상 만물은 유에서 유로 변할 뿐이지 전혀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유로 되진 않는다. 이것이 공의 제법의 원리이다. 무에서 유가 된다는 것은 기독교적인 사상입니다. 어떤 창조주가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서 인류를 이렇게 세상 만물을 인류뿐만 아니라 우주를 다 창조했다니까 없는 가운데서 있는 것을 만든 것은 이분법적인 논리로서 동양 사상하고는 전혀 맞지 않다. 이론론적인 사상하고는 맞지 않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에서는 결코 어떤 것도 될 수 없다. 세상에 어떤 것도 무에서 나온 것은 없고 공에서 유로 다시 공으로, 즉 변화와 변화를 거듭할 뿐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에너지의 한 형태는 뭐 질량 불변의 법칙이라고 그러죠. 에너지 형태는 오직 에너지의 다른 형태로 바뀔 뿐이다. 이것이 저는 공사상이라고 봅니다. 만물은 결코 거듭 말씀드립니다마는 무가 될 수 없다. 그것이 비록 먼지 한 톨일지라도 저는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다음입니다. 시제법공상 시고 공중무색 무수상행식 무한입이 설치있는 무색성향 미처법 무한계 내지 무식계 무무명영 무무명진 내지 문어사 영문오사진 보리살타 의반야 바라밀다 신무가의 무가이고 무유공포. 이것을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가득 찬 가운데 변하는 것에는 고정된 세계란 것도 수상행식 등 고정된 것이 없다. 왜냐하면 세상에 빈 것은 없고 세상에 존재하는 만물은 이질적인 요소로 가득 찬 가운데 갈등 속에서 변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고정된 것이 없고 변화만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살이 이 공한다는 곧 변한다는 반야의 밝은 지혜, 진리에 의지하니 마음의 걸림도 없어지고 걸림이 없어짐으로 무서움, 두려움도 없어졌다. 두려움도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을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원리전도몽상 구경열반. 원리전도몽상 구경열반. 세상 만물이 변한다는 진리를 알고 그동안을 잘못 알고 있었다는 생각을 멀리 떨쳐내니 비로소 구경열반한다. 큰 기쁨을 맛본다. 즉 해탈 자유로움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게 된다는 것이죠. 다음입니다. 삼세시해불 의반야 바라밀다 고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과거와 현재 미래 모든 부처님이 세상이 모두 변한다는 반야의 지혜에 따르게 되니 세상은 변하지만 이 변하는 진리는 변하지 않는다는 절대적인 깨달음을 얻었다. 이것을 뭐 주역으로 말하게 되면 세상 만물이 변혁과 또 불려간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런 얘기죠. 응? 변하면서 바뀐다. 세상은. 그러나 그 사실, 변하면서 바뀐다는 그 진리 자체는 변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고지 반야 바라밀다 시대신주 시대명주 시무상주 시무등등주 능제일체고 진실불어 고설 반야 진실불어까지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이 가득 차서 공, 세상이 가득 차서 변하는 진리, 세상 만물은 모두 갈등 속에서 변하는 진리를 알게 한 반야 바라밀다는 위대한 주문이고 위대한 진언이고 비할 바 없는 주문이며 모든 고통을 없어지는 불후 진리임을 알아야 된다. 이런 얘기죠. 자, 마지막으로 고설 반야 바라밀다 주 즉설주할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그러므로 반야의 지혜의 주문은 우리에게 가자 가자, 우리 모두 가자, 깨달음의 세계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듯 합니다. 저는 이것을 이런 식으로 다시 말하고 싶습니다. 알아야 한다. 아재 아재, 우리 모두 알아야 한다. 공의 세계는 이질적인 요소로 가득 찬 변화의 세계라는 것을, 그런 세계를 깨닫고 나면 삶의 고통으로부터 자유로워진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 반야심경은 이런 얘기를 해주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고 나름대로 해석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반야심경이 말하지 않은 공의 본성을 알고 체득해서 우리 생활의 변화를 이끌어낸다. 우리 삶의 변화를 이끌어낸다. 농부가 농기구를 가지고 경작하듯이 우리도 반야심경의 큰 깨달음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경작해야 된다. 그리고 관제자 보살은 우리가 불안에서 벗어나서 참된 자유를 얻도록 도와주는 존재이다. 이것이 또 반야바라밀다의 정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혜를 얻으면 자유로워질 수 있다. 제가 마지막으로 종합해서 말씀드리면 반야바라밀다의 정수가 공사상인데, 공은 비어있는 것이 아니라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서로 다른 이질적 요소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서로 갈등하고 이 가운데서 조화를 이루기도 하고 변화를 이룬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을 깨달아서 세상이 고정된 것이 없다. 항시 변할 수 있다는 이런 것을 깨달아서 우리가 삶에서 어떤 고통을 벗어날 수 있다. 이럼으로써 우리가 미래를 지향할 수도 있고 백척간두에 서서라도 진리를 구할 수 있는 용기를 얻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서 부족하나마 제 나름대로 반야바라밀, 반야심경을 해석을 해봤습니다. 제 해석이 맞다 틀리다 이런 관점에서는 벗어났으면 합니다. 어떤 해석도 자유롭게 할 수 있고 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이 반야바라밀다를 한 번씩 나름대로 해석해 보면서 그 기쁨을 스스로 느낄 수 있으면 더욱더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 반야바라밀다 심경을 읽으면서 또 해석하면서 저 나름대로 큰 기쁨을 얻고 있습니다. 이 점을 말씀드리고 여러분들도 다시 말씀드립니다만은 나름대로 이 반야심경을 한번 해석해 보면 어떠느냐 이렇게 권하고 싶습니다. 하여튼 지금까지 제 말씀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